2025년 12월 6일 아침 기준으로 국제 금 가격은 온스당 약 4,200 310달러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베트남 시간 새벽 5시 기준 키트코 시세는 4,239.2달러, 인베스팅닷컴 현물가는 4,797달러 안팎을 가리키고 있죠. 일주일 전부터 금은 4,200달러 위에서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 여부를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금 랠리가 전형적인 위기 국면에서가 아니라 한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경제 지표가 점점 좋아지는 시점에 나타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국은행은 11월 27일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4차례 연속 2.50%로 동결했습니다. 성장률은 2025년 0.9%, 2026년 1.6%로 전망을 유지했고 소비자 물가 상승률 전망치는 2025년 2.1%, 2026년 2.1%로 제시했습니다. 3분기 실질 GDP는 전분기 대비 1.2% 성장하며 4년 만에 가장 빠른 회복 속도를 기록했고 10월 소비자 물가는 2.4%로 목표 수준에 근접해 있습니다. 수출과 내수가 함께 살아나면서 한국 경제는 생각보다 깔끔하게 연착륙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직관적으로는 경기가 괜찮으니 굳이 금 같은 안전자산을 많이 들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시장에서는 정반대의 그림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국 증시는 2025년 들어 코스피가 4,000선을 회복하며 55주 신고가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고 원화 역시 달러 인덱스 약세와 함께 연초 대비 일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은 온스당 4,200달러라는 역사적 고점대 위에서 좀처럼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내부의 경기 호전과는 별개로 글로벌 차원에서는 여전히 부채 통화, 지정학 리스크가 누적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요약하면 지금 한국 경제는 숫자상으로는 꽤 괜찮은 연착륙을 향해 가고 있지만 세계 투자자들은 동시에 달러와 국채 시스템 전체에 대한 불안을 반영해 금을 꾸준히 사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경제의 연착륙 이야기를 하려면 감상이 아니라 숫자부터 봐야 합니다. 2025년 3분기 실질 GDP는 전기 대비 1.3% 성장해 당초 발표 1.2% 보다 상향 수정되었고 전년 동기 대비로도 1.8% 성장하며 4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은행은 11월 27일 기준금리를 네 번째 연속 2.50%로 동결하면서 2025년 성장률 전망을 0.9%에서 1.0%로, 2026년 전망을 1.6%에서 1.28%로 소폭 상향 조정했습니다. 수출은 더 뚜렷합니다. 11월 수출은 전년 동월 대비 8.4% 증가한 610억 달러를 기록해 6개월 연속 플러스를 이어갔고, 반도체 수출은 38.5% 급증하면서 전체 수출을 끌어올렸습니다. 한국무역협회는 2025년 연간 수출이 처음으로 7천억 달러를 돌파해 약 7,040억 달러에 달하고 무역 수지는 740억 달러 흑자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내수도 나쁘지 않습니다. 3분기 성장률을 끌어올린 요인이 수출뿐 아니라 민간 소비 설비 투자 회복이었고, 카드 결제의 소매 판매 지표를 합쳐보면 실질 소득이 크게 늘지 않았음에도 소비 심리는 완만한 개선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물가는 숫자상으로 관리 가능한 긴장 수준입니다. 10월 소비자 물가는 전년 동월 대비 2.4% 올라 9월 2.1%보다 상승폭이 커졌고, 이는 2024년 7월 이후 15개월 만에 최고 수준입니다. 11월 헤드라인 물가 역시 2.4% 상승을 기록해 한국은행 목표 2%를 석 달 연속 웃돌았지만 근원 물가는 2.0% 수준에 머물며 당장 긴축을 다시 시작할 정도의 압력은 아니라는 평가가 우세합니다. 고용지표도 전체적으로는 견조합니다. 10월 기준 취업자 수는 약 2,094만 명으로 1년 전보다 19만 명 늘었고, 계절 조정 실업률은 2.6%로 역사적 평균 3%대 본디보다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장기 실업자가 전체 실업자의 18%를 차지해 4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는 등 고용의 질 측면에서는 경고등이 켜진 상태입니다. 정리하면 성장률은 1%대 초반이지만 방향성은 개선 쪽, 수출은 반도체와 자동차를 축으로 7천억 달러 시대가 눈앞, 물가는 2%대 중반에서 통제 가능한 긴장 상태, 실업률은 역사적 저점 근처입니다. 이 숫자들이 말해주는 것은 한국 경제 자체만 놓고 보면 확실히 연착륙에 가까운 국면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금이 4,200달러를 버티고 있다는 것은 이제 분석의 무게 중심을 국내가 아니라 대외 변수와 글로벌 금융구조로 옮겨야 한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2.50%에서 4차례 연속 동결하고 있는 배경을 이해하면 왜 한국 경제가 겉으로는 연착륙인데도 금과 같은 안전자산 수요가 식지 않는지 바로 연결해서 볼 수 있습니다. 2025년 11월 27일 금융통화위원회에서 한은은 기준금리를 2.50%로 유지하기로 결정했고, 이는 2023년 7월 이후 이어져온 긴 동결 기조의 연장선입니다. 당시 통화정책 방향 문구를 보면 성장률은 완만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으나 물가는 목표 수준을 상회하고 있고 가계부채와 부동산 가격 등 금융불균형 요인이 여전히 상당하다는 표현이 반복됩니다. 요약하면 경기는 생각보다 괜찮지만 물가와 금융안정 리스크 때문에 아직은 금리를 내릴 수 없다는 메시지입니다. 실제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025년 10월 기준 2.4%로 목표치 2%를 상회하고 있고 7월도 2.4%를 기록했습니다. 근원 물가가 2% 안팎이긴 하지만 에너지 식료품 가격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 섣불리 완화로 전환했다가 다시 긴축으로 되돌아가는 이른바 정책 유턴을 피하고 싶은 겁니다. 더 큰 고민은 가계부채와 부동산입니다. 한국의 가계부채는 2025년 2분기 기준 약 1,490조 원, GDP 대비 101% 수준으로 여전히 OECD 최상위권입니다. 변동금리 비중도 70% 안팎으로 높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내리면 단기적으로 이자 부담은 완화되겠지만 동시에 다시 부동산, 주식, 코인 등 자산시장의 레버리지 수요가 붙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2025년 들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저점 대비 10% 이상 반등했고 전국 아파트 전세 가격도 5분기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준금리를 서둘러 내리면 부동산과 가계부채 버블을 다시 키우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 한은의 고민입니다. 결국 한은의 2.50% 고집은 성장과 물가, 금융 안정을 동시에 관리하려는 균형점입니다. 문제는 이 균형이 한국 내부에서는 꽤 그럴듯해 보이지만 글로벌 차원에서는 여전히 부채 통화 리스크가 누적되고 있어 투자자들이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금 비중을 줄이지 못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2025년 한국 금융시장을 보면 흥미로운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위험자산 파티와 안전자산 강세가 동시에 나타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먼저 주식시장부터 보겠습니다. 12월 초 기준 코스피는 4100포인트 안팎에서 움직이며 52주 신고가 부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연초 2400선에서 출발했던 지수가 1년 새 10% 가까이 상승한 셈이고, 특히 3분기 이후에는 반도체, 2차 전지, 자동차를 중심으로 외국인 순매수가 몰리면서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코스닥 역시 800선 근처까지 회복해 기술주에 대한 위험 선호가 상당 부분 되살아난 모양새입니다. 환율을 보더라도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2024년 말 1,080원대까지 치솟았던 원달러 환율은 2025년 11월 이후 1,320, 1,340원 박스권으로 내려왔고, 12월 들어서는 달러 인덱스 약세와 함께 한때 1,030원대까지 강세를 보였습니다. 외환당국과 한국은행이 강조해온 기초체력 대비 과도한 원화 약세 논란이 조금씩 진정되고 있는 셈입니다. 실제로 2025년 들어 외국인은 코스피 시장에서 20조 원 이상 순매수하며 한국 주식 돌아보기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출 회복과 영업이익 개선, 지배구조 개편 기대 등이 맞물린 결과입니다. 표면적으로만 보면 코스피 4000 시대, 원화 강세, 외국인 순매수라는 조합은 위험자산 환경이 매우 좋은 전형적인 그림입니다. 그런데도 국제 금 가격은 온스당 4원 200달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내부의 위험자산 파티와 글로벌 투자자들이 느끼는 시스템 리스크가 서로 다른 레이어에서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국 주식 원화는 상대적으로 건전한 펀더멘털과 연착륙 기대를 반영하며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 미국, 유럽, 중국을 포함한 글로벌 차원에서는 여전히 부채 금리 통화 체계에 대한 불안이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차원에서는 금을 줄이기보다는 오히려 유지 확대하는 쪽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요약하면 2025년 한국 투자자는 코스피 원화 강세, 야먼 금 약세라는 과거의 단순 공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환경에 서 있습니다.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이 동시에 비싸지는 이 특이한 조합 속에서 앞으로는 주식 원화만이 아니라 금의 역할까지 포함한 입체적인 자산 배분 전략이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 지표가 연착륙 신호를 보내는 것과 달리 글로벌 환경은 여전히 금 가격을 끌어올리는 불안 요인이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미국의 재정 상황입니다. 미국 연방정부 부채는 2025년 12월 기준 34조 달러를 넘어섰고 GDP 대비 부채 비율은 140% 안팎으로 2차 세계대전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 재정 적자도 GDP의 6% 수준에 머물러 있어 미국 국채의 무위험 자산 지위에 대한 시장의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 의회 예산국은 2030년까지 연방 부채가 40조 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으며 이는 실질 금리 달러 가치금 수요 모두에 장기적 상승 압력을 가하는 구조적 요인입니다. 두 번째 리스크는 중국입니다. 중국의 부동산 디폴트 리스크는 2024, 3, 8, 235년 내내 이어지고 있고 주요 건설사들의 채무 불이행이 금융 시스템으로 전이될 수 있다는 우려가 꾸준히 제기됩니다. 2025년 10월 기준 중국의 신규 주택 판매는 전년 대비 20% 이상 감소했으며 GDP 성장률 전망도 4%대 초반으로 낮아졌습니다. 중국의 성장 둔화는 아시아 외환시장 변동성을 키우고 안전자산 선호를 강화시키는 경로로 금 가격을 자극합니다. 세 번째는 지정학적 충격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4년째 이어지고 있고 중동에서는 이스라엘 가자지구 갈등이 장기화되며 국제 원유 에너지 시장에 상시적 불안이 남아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와 유럽연합은 2025년 하반기부터 러시아군 확장 가능성에 대비해 방산 지출을 늘리고 있으며 이는 전쟁 프리미엄이 금 가격에 지속적으로 반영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처럼 한국 내부의 연착륙 신호와 달리 세계 금융지정학 환경은 오히려 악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주식 원화가 강세를 보여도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금 비중을 유지하거나 확대하고 있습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여전히 경기가 좋아지면 위험 자산이 오르고 금 같은 안전자산은 반드시 떨어진다는 과거 공식을 적용하려 합니다. 그러나 2025년 시장은 이 전통적 상관관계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한국 GDP는 3분기 전기 대비 1.3% 성장으로 4년 만에 최고 수준을 기록했고 코스피는 4100선에서 52주 신고가를 유지하며 외국인 순매수만 올해 20조 원을 넘겼습니다. 원달러 환율 역시 102310원대까지 안정되며 한국 내 금융환경은 위험자산 친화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제 금 가격은 온스당 4옴 200달러에서 좀처럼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 현상의 핵심은 경기 사이클이 아니라 시스템 리스크가 가격을 결정하는 시대가 도래했다는 점입니다. 즉, 국지적 경기 호전보다 글로벌 차원의 부채 통화, 지정학 위험이 훨씬 강한 가격 결정 요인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4.2%까지 반등했음에도 금이 떨어지지 않는 것은 시장이 단기 금리보다 중기 통화정책 방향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CME FedWatch는 12월 FOMC에서 25bp 인하 가능성을 80% 이상으로 반영하고 있으며 2026년 말 연방기금금리가 3%대까지 내려갈 것이라는 전망이 이미 시장 가격에 녹아 있습니다. 즉, 금은 지금의 금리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곧 도래할 완화 사이클을 미리 반영하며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미국 연방정부 부채는 34조 달러를 돌파했고 글로벌 부채 총액은 GDP의 235%를 넘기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단기 경기 호전이 금에 부정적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경기와 상관없이 금이 포트폴리오의 기둥 자산으로 재평가되는 흐름이 굳어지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2025년 금을 움직이는 힘은 경기가 아니라 시스템 신뢰입니다. 한국 경제가 좋아져도 세계 금융 시스템에 대한 구조적 불신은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금은 위험 자산과 나란히 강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한국 투자자가 2025, 236년 금시장을 바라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비중, 채널, 환율이라는 세 가지 축을 동시에 고려하는 것입니다. 우선 비중입니다. 한국은행 IMF 데이터 기준으로 한국 가계의 금융자산 구조는 예금, 부동산 비중이 과도하게 높고 글로벌 시장 변동성을 흡수할 완충 장치가 부족합니다. 따라서 금은 IMF에서 30대는 7%, 40점 50대는 10.70%, 60대 이상은 20% 정도가 현실적인 전략 비중입니다. 특히 40대 이후에는 은퇴 준비와 자산 보전의 비중이 커지기 때문에 금의 역할이 점점 더 중요해집니다. 두 번째는 채널 선택입니다. KRX 금시장은 세제 투명성, 거래 편의성과 국제 가격 반영 속도 측면에서 한국 투자자에게 가장 적합한 기본 채널입니다. 실제로 2025년 KRX 금 거래량은 1일 1톤을 넘기도 하며 개인 투자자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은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반면 실물 골드바는 비상시 현금 대체 자산이라는 강점이 있지만 매매 스프레드 소스 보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전체 금자산의 30.43% 이내로 관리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달러 자산 비중을 함께 늘리고 싶다면 해외 금 ETF를 활용하는 것도 유효한 전략입니다. 마지막으로 환율입니다. 한국 투자자는 금 가격뿐 아니라 원 달러 환율 변화에 따라 수익률이 크게 달라집니다. 2025년 원화가 1,030원까지 강세를 보였던 시점에 해외 금 ETF를 매수했다면 금 가격 상승과 환율 상승이 겹칠 때 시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원화 약세 구간에서는 KRX 금시장 비중을 늘리는 것이 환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요약하면 금은 지금 사는가 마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비중을 어떤 채널로 어느 기간에 걸쳐 쌓아갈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특히 2026년까지 이어질 연준 완화 사이클과 달러 약세 가능성을 고려하면 한국 투자자는 지금부터 12, 24개월 동안 분할 매수 전략을 통해 평균 매입 단가를 만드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접근입니다. 금을 전망할 때 중요한 것은 정확한 숫자 예측이 아니라 구간과 경우의 수를 설정하고 그에 맞는 행동 원칙을 세우는 것입니다. 2025, 2026년 금 시장은 연준의 완화 속도, 달러 인덱스 흐름, 글로벌 부채, 지정학 변수에 따라 크게 세 가지 시나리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보수적 시나리오입니다. 연준이 시장 기대보다 천천히 금리를 내리고 인플레이션이 2.5% 안팎에서 끈적하게 유지되며 지정학적 충격이 더 커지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때 금은 온스당 3,800, 1,300달러 범위에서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 투자자는 급등을 추격하기보다는 조정시 비중을 천천히 채우는 분할 매수 전략이 중심이 되어야 하며 전체 금 비중은 14.75% 선이 적절합니다. 둘째, 중립적 시나리오입니다. 이는 현재 시장이 가장 유력하게 보는 그림으로 연준이 2026년까지 기준금리를 총 1%포인트 이상 인하하고 달러 인덱스가 95 이하로 내려가며 글로벌 경제는 불안하지만 시스템 리스크는 폭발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금은 4,203,600달러가 중심축이 되고 충격 이벤트가 있을 때 최대 4,900달러 선까지 시도할 수 있습니다. 한국 투자자는 KRX 7.7%, 실물 20.3%, 해외 ETF 8.23% 형태로 채널을 분산하는 전략이 적합하며 비중은 13.20%까지 확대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공격적 시나리오입니다. 이 경우 부채 리스크나 지정학적 충격이 한 번 더 크게 터져 글로벌 금융시장이 혼란에 빠지는 그림입니다. 연준은 예상보다 빠르게 완화에 들어가고 달러는 90선까지 밀릴 수 있으며 금은 5, 인, 더, 인, 점, 천, 천, 600달러 구간을 테스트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시나리오는 지금 새로 많이 사는 구간이 아니라 앞선 두 시나리오에서 차곡차곡 쌓아둔 포지션의 가치를 확인하는 구간이라는 사실입니다. 요약하면 2024, 245, 2026년 금 투자의 핵심은 타이밍이 아니라 설계입니다. 한국 투자자는 비중, 하이지세션 서소시센 20%, 채널 기간 2, 3, 2, 3, 4개월 분할이라는 3요소를 기준으로 어떤 시나리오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포트폴리오 구조를 구축해야 합니다. 금은 더 이상 보조 자산이 아니라 한국 가계가 글로벌 리스크 속에서 반드시 가져가야 할 구조적 안전판입니다.